울고 싶은 전공의의 뺨을 때렸다. 정부는 또 이상한 정책을 갖고 나왔네요. 싸게 부리던 인력이 없어져서 지금 힘들다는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종탁티비의 문종탁 변호사입니다. 지난번에 영상 보이시나요? 의대 입학정원 이천 명 증원이 좀 삽질인 이유 과격하게 썼는데요. 그 정책이 잘못된 이유에 대해서 의사들이 왜 파업하는지 동영상을 찍었고 지금 조회수가 이만이 넘었네요. 구독자분들도 많이 느셨는데 저는 구독자가 이렇게 느시고 조회수가 늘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저도 의료가 필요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답답한 마음에 정부 정책에 대해서 잘못된 점을 지적한 것이었는데 예, 이렇게 반응이 좋으셔서 사람들 요청도 있고 해서 이 탄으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의료 대란이라고 이제 정부는 막 얘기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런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대책으로 나온 것들이 얼마나 또 잘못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또 황당한 뉴스가 나왔는데요. 보이십니까? 의대 정원을 강력하게 주장했던 사람들이 비례 국회의원 신청을 했네요. 이번 총선이 사월 십일인가 있죠. 홍원화 경북대 총장과 김윤 서울대 의대 교수라고 하는데요. 먼저 홍 총장은 윤석열 대통령 인생 토론회에서 의대 정원을 이백삼십 퍼센트나 증원하겠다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이분은 국민의힘 비례정당인 국민의 미래의 비례 국회의원 공천 신청을 했다가 철회했습니다. 김윤 교수는 임상 전문의가 아니라 의료관리학 교수죠. 실상을 몰라서 그랬을까요? 이천십일 년 무렵에는 의대 증원을 반대하다가 최근에는 의사 뭐 오만 명이 부족하다고 주장했다가 삼십오 세 전문의의 연수입이 삼억에서 사억 원이나 된다고 얘기하다가 네덜란드에서는 의대 선발을 추첨으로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대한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 언론홍보위원장인 주수호 위원장은 에스엔에스에 할 말 안 하, 이게 뭘까요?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얘기는 쓰셨네요. 의사 경력 십오 년차 교수의 연봉이 세전 팔천만 원, 전임의 연봉이 세전 육천만 원이다. 삼십오 세 의사 연봉이 사억 원이란 것은 선동이고 국민들이 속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셨는데요. 아무튼 이 김윤 교수도 더불어민주당 주도하는 더불어민주연합이라는 위성 비례정당에 공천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홍 총장님은 비례 국회의원 신청을 철회했는데 김 교수는 뭐 계속 공천 신청을 유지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부의 갑작스러운 의사 수가 부족하다며 의대 정원 이천 명 확대, 그때 말했죠. 울고 싶은 전공의의 뺨을 때렸다. 전공의들이 정책에 반대해서 사직을 냈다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사직하고 나서 정부는 대응 방법으로 또 이상한 정책을 갖고 나왔네요. 첫 번째가 간호사에게 의사 역할 지침을 내린 것입니다. 정부가 간호사들에게 의사 업무 일부를 허용한다는 것인데 수련병원이나 종합병원 간호사가 숙련도와 자격에 따라서 전문, 전담, 일반 그렇게 간호사를 구분해가지고 할 수 있는 진료행위를 명시했습니다. 뭐 구십팔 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는 중심정맥관 삽입, 동맥혈 채취, 기관 삽관, 고난도 시술도 간호사한테 허용한다는 것인데요. 이러다가 사고가 나면 의료사고일까요? 간호사고일까요? 의사협회에서는 즉각 반발했죠. 특정 분야 전문의만 할 수 있는 의료행위인데 이런 위험한 시술까지 포함해서 간호사에게 진료행위를 허락하면 책임은 누가 지냐는 것인데, 사고 발생 시 최종 책임은 병원장이 지는 것으로 명시했다고 해서 그 점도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서울의대 교수협의회 방재승 교수 비대위원장은 이렇게 간호사에게 일반 전문의만 할 수 있었던 진료행위, 시술행위까지 허가하는 것은 완전히 편법이고 문제 행위가 생기면 병원장이 책임지라고 하는 것, 이런 것은 말이 안 된다고 극렬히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간호사에게 의사들이 해야 될 일을 하게 하고 그 책임은 병원장에게 지게 하는 것, 이것도 제가 봐도 오히려 환자들에게 치명적인 의료사고가 생길 수 있는 위험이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 발상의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이 사태의 근본적인 문제인 건보의 재정 위협에도 정부는 또 건보 재정을 긴급 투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삼월 칠일에 중대본이라고 하는데요. 뭐 코로나 때도 중대본이 있었죠. 이번 중대본은 의사 집단행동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대본이라고 하던데, 여기서 비상진료체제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월 천팔백팔십이억 원의 건강보험 재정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삼월 육일에는 국무회의에서 예비비로 천이백팔십오억 원이나 투입했다고 했었는데요. 이게 다 국민 세금이죠. 세금으로 예비비를 투입하고 건보 재정을 투입하는데 이 돈은 거의 다 비상진료 인력에 대한 인건비로 쓴다고 합니다. 비상근무체제 돌입했다고 했는데 지역의 공공의료기관들은 파업 전이나 지금이나 파업이라고 하는 것도 좀 이상하죠. 전공의들은 사직을 한 것이니까요. 파업은 직장 내에서 일을 안 하겠다 그러면서 싸우는 것인데 안 다니겠다고 사직서를 낸 거니까요. 파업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정부는 파업이라고 보고 있으니 의사들의 대량 사직에도 지역 공공의료기관들은 병상이 텅텅 비어있다고 합니다. 조승현 인천의료원장은 대학병원을 다니던 환자들은 지역 공공병원에는 오지 않는다고 말했고, 윤창규 충주의료원장 역시 요즘 환자들은 수도권 대형병원을 선호해서 가기 때문에 지역 공공병원은 파업 여파가 거의 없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어찌 보면은 의사 수가 부족하다고 육 년 후에나 생기는 의대 정원을 이천 명이나 확대한다고 했던 정부가 지금 전공의들 칠천 명이 넘는데 의사 면허 정지를 한다고 하죠. 예, 칠천 명을 의사를 못하게 한다는 건데 의사 수 부족하다고 하면서 말이 안 되는 정책이고 대응인 것 같습니다. 의사 증원 확대가 본질적인 해결이 아니고 삽질이라는 것은 지난 영상에 이렇게 올렸으니까 보시고 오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의대 정원 확대 외에도 정부가 패키지로 내놓은 공약들이 좀 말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씩 지적해 보고자 합니다. 필수 의료 수가가 낮다는 것은 지난 영상에도 말했는데 정부는 필수 의료 수가를 올린다고 하면서 실효성 있는 정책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 역시도 탁상행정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필수 의료 부족을 이유로 특정 과, 예를 들어서 외과에 수가를 전반적으로 올리면 필수 의료 부족 문제가 해결될까요? 실무에서는 흉부외과 수가가 낮다는 걸 다 인지해서 올린다고 하면 지금까지 흉부외과 관련해서 제일 많이 수가가 올라간 것이 개원의들이 많이 하는 하지정맥류 수술에 관련된 것이라고 합니다. 외과의 경우에도 위암, 대장암 등 수술의 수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치질 수술의 수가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이런 증가된 수가들의 공통점은 개원의의 박리다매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보통 의사 그 과의 학회들의 입김이 많이 좌우되는데요. 아무래도 개원의가 많이 있는 예를 들어서 외과 같으면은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에 수술하는 의사들보다는 개원의 중심으로 치질 수가를 올리려고 하겠죠. 마찬가지로 흉부외과나 이런 데서도 정말 환자의 생명을 다루고 힘든 이런 과의 수술 수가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하지정맥류나 그런 병들이 하찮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냥 개원의들이 할 수 있는 수술의 수가를 올리는 것으로 전체 과에 대해서 수가를 올리면 문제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지는 의사 수가 부족해서 필수 의료과 내외산소라고 했죠. 그런데 안 가는 것이 아니라 대학병원이나 상급기관에서 수술하면서 고생하는 것보다 개원하거나 로컬 병원으로 가는 것이 보수랑 워라밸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수가 많은 학회의 의견을 일괄적으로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필수 응급의료과에 필요한 수가를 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필수 응급의료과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소위 말하는 온콜과 당직수당을 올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온콜은 뭘까요? 온콜은 대학병원 의사들이 이십사 시간 대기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콜이 오면은 바로 병원에 나가게요. 당직수당은 말 그대로 당직하면서 이십사 시간 있는데 그 수당도 비현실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싼 전공의들을 대학병원에서 때우고 막다가 전공의들이 사직하니까 싸게 부리던 인력이 없어져서 지금 힘들다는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필수 의료를 살린다고 필수 의료 수가를 올리겠다고 했을 때 전체 과에 대해서 다 올려버려서 생명을 다루는, 응급을 다루는 필수 응급의료에 오히려 안 가고, 아, 이참에 그냥 뭐 학문병원, 이 차 병원으로 가야겠다. 내지는 이참에 나와서 그냥 내시경 하면서 개원해야겠다. 이런 경우가 더 많이 생길 수도 있으므로 대학병원에서 필수 의료과, 응급의학과에 대해서 온콜과 당직수당을 현실화하는 것, 이 점도 의료 실무에서 나온 얘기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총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포퓰리즘으로 그냥 본질적인 해결책이 아닌 그냥 의대 정원 확대하자 이렇게 던져놓고 비례 국회의원을 신청하거나 이참에 필수 의료 수가 상승한다니까 박리다매 해볼까, 이런 부작용이 없도록 정부는 의사수 부족하다면서 전공의들이 칠천 명 넘게 의사 면허 정지를 하고 이럴 것이 아니라 의사협회와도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빨리 문제 해결을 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했듯이 문제의 핵심은 필수 의료과 응급의료과에 가지 않는 이유고, 그것은 수가가 정상화되지 않고 그리고 소송 남발 언제든 민사 손해배상을 부담하고 형사처벌까지 당할 수 있다는 위험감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에 집중하시면 지금 문제는 의사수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필수 의료과에 가지 않으려고 해서 생기는 문제인 것을 명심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 추가하면, 지난 영상에서 자막 미스가 있어서 고쳐서 댓글을 넣었는데요. 잘 아시다시피 맨 처음에 일반의 지피가 있고 수련 인턴이 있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전공의 레지던트들이 있습니다. 일반의를 딴 다음에 전문의를 따기 위해서 하는 것이 레지던트 전공의 과정이고요. 전공의 과정이 끝나면 전문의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되는 것이 전문의고요. 일부 전임의 다음에 전문의를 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원칙은 전문의를 딴 다음에 전임의 펠로우를 해서 세부 전문의를 따는 것입니다. 세부 전문의를 하면 교수가 되는 것이고요. 예전에는 이 과정이 우리나라에서는 일반적이었는데, 우리나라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생명과 워라밸 다 깨지면서 열심히 일하는 의사들이 소송을 당하고 수가는 비현실적이라 전에 이국종 교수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수술할 때마다 병원이 적자가 되는 이런 잘못된 상황을 해결해야겠습니다. 그것이 안 되니까 이제 전공의도 하는 사람이 없고 전문의도 뭐하러 따냐, 지피에서 미용 수술이나 하겠다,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문제의 원인을 해결해야겠죠. 학생 수가 줄어드는데 교사 수를 늘려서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 말이 안 되죠. 마찬가지로 인구 절벽으로 인구는 줄어듭니다. 댓글 중에 노인 인구들이 많아져서 의료가 많이 필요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람은 나이 들면은 돌아가시는 게 섭리입니다. 백 세 넘게 살고 이렇게 살면 좋겠지만 대부분 나이가 들어서 돌아가시는 이유는 노화가 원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보다는 보통 요양원에서 요양을 하시다가 돌아가시는데, 그 경우에도 병원을 가는 이유도 요양원에서 사망의 책임을 짓지 않기 위해서 병원을 보내는 것이겠죠. 그래서 사실 연명치료 중단과 존엄사 논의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지적했듯이 필수과 응급과가 진짜로 거의 멸절돼서 우리들이 정말로 아팠을 때, 생명의 위급을 다쳤을 때 치료를 못 받는 경우를 막기 위해서라도 정부는 지금 필수과 응급과에 대해서 제대로 된 해결책으로, 제대로 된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의사수가 부족하다는데 의사들과 싸워서 의사 수천 명의 면허를 정지하는 것, 이것이 제대로 된 해결일까요? 댓글은 언제든지 달아주시되 뭐 인신 비난이나 뭐 이런 악플을 쓰는 것은 유튜브에서 필터링 되니까요. 가급적이면 본인의 의사를 논리적으로 써주시고 비난이 아닌 비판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종탁티비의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